류마 반갑습니다. 아데늄입니다. 저번에 검은사막 일 편 공략을 올렸는데 어, 생각보다 반응이 좋더라고요. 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폐기가 될 뻔한 이 편을 꺼내기로 했습니다. 이번 편에서도 제가 뉴비 때 바로 도움이 됐던 팁들을 선별해서 그 중에서도 가장 도움이 됐던 팁들을 응축해서 정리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사냥을 시작했습니다. 이 빛기둥이 뭔지 알고 계시죠? 바로 떨어진 아이템을 뜻해요. 빠르게 사냥을 뛰면 뛸수록 이 빛기둥은 남아돌게 돼요. 그렇다고 이 빛기둥을 버려서는 안 돼요. 아그리스 열기와 일중까지 켰으면 적어도 하나당 오만 은화쯤 되는 거거든요. 만약에 이 빛기둥이 남아돌고 있다면 펫 세팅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펫은 아이템을 줍는 기능을 갖고 있고 이를 룻이라고 불러요. 먼저 컨트롤로 마우스를 보이게 하고 반려동물 목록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갖고 있는 펫이 레벨과 세대가 보여요. 레벨은 십 레벨까지 있고 세대는 사 세대까지 있어요. 당연히 둘 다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 룻도 잘해와요. 세대를 높이는 방법은 같은 종류의 펫을 교환해주는 것이고, 레벨을 높이는 방법은 펫의 포만감을 사료로 채워줄 때 올라가요. 여기서 알아둬야 할 건 룻의 효율이에요. 제일 중요한 건 마리수고 다음은 레벨, 마지막으로 세대예요. 절대 절대 세대가 떨어진다고 해서 높은 세대 한두 마리만 만들어서 사용하지 마세요. 마리수가 우선 다섯 마리가 넘을 때 넘치는 펫들로만 세대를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레벨을 빨리 올리기 위해서는 포만감을 써야 하는데 이때 좋은 팁이 있어요. 여기에 마우스를 올려보실래요? 반려동물 명령 보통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이걸 오른쪽 마우스 한번 눌러주면 반려동물 명령이 기민함이 될 거예요. 기민함이 되면 더욱 빠르게 아이템을 loot하는 대신에 포만감이 더 빨리 떨어져요. 아까 전 포만감을 사료로 채운 만큼 경험치가 오른다고 했죠? 레벨업을 위해서라면 기민함으로 변경하고서 내비두면 좋아요. 또 사냥을 시작했을 때도 기민함을 설정해두면 참 좋겠죠? 검은 사막에는 여러 버그가 있지만 합법적인 버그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말창고라고 불리는 기능이에요. 검은 사막에서는 한 종류의 아이템을 꺼냈다가 넣을 때 쓸 수 있어요. 말한테도 쓸 수 있고 거래소 창고에도 쓸 수가 있어요. 잡템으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생활 아이템 딸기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딸기를 과적이 될 만큼 구매를 하고, 여기 보세요. 지금 캐릭터 가방이 꽉 찼잖아요? 말 가방을 열어서 볼게요. 이미 말 가방이 수용할 수 있는 수치를 무게가 넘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걸 무시하고 넣어볼게요. 딱! 과적한 딸기들이 잘 들어갔죠? 여기서 더 딸기를 구매할게요. 딸기를 다시 말가방에 넣어볼게요. 꽉 찼으니까 말가방은 받아주질 못한다고 하네요. 이때 다시 말가방에 있는 딸기를 꺼내도록 해볼게요. 그리고 다시 이걸 말가방에 넣으면 다시 들어갑니다. 한 종류의 아이템이 무게가 쌓이는 경우는 말의 과적을 시킬 수가 있어요. 해보니까 거의 무한으로 쌓이는 것 같아요. 이걸 사용하면 사냥터에서 잡템 무게에 제한 없이 편리하게 사냥할 수 있겠죠?
강화가 실패하면 정말 슬프죠. 저도 광 장신구를 고로 올리다 깨지니 마음도 깨지더라고요. 얄밉게도 그때 스택이 올라간 게 있죠? 검은 사막에서는 강화가 실패하시 스택이 올라갑니다. 이 스택은 강화한 장비에 따라 일정한 확률을 올려주는데요. 당연하지만 이 스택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강화할 때 스택을 적게 넣으면 십 스택에서 이십 스택이고 많이 넣게 되면 백 스택에서 삼백 스택까지도 넣는데요. 무작정 고stack을 넣을 순 없어서 보통은 이십 스택에서 오십 스택을 많이 넣게 됩니다. 초보자 땐 그 장비의 가치가 낮아서 스택이 없는 상태로 하는데 이걸 깡으로 강화한다고 해요. 그렇지만 갈수록 장비의 가치가 올라져서 스택을 넣게 되는데 보통은 발크스의 조언으로 넣게 됩니다. 어, 초보자 땐 문제가 없어요. 초보자 땐 남아도니까요. 문제는 그 이후에요. 나중에 되면 발크스의 조언을 구하기가 어려워지는데 이때 사용할 수 있는 팁입니다. 슬래시 키를 누르고 흑정령을 소환합니다. 일 번 키를 누르고 강화 확률 증가를 보면 세 가지 항목이 있어요. 발크스 조언을 통해서도 늘릴 수 있지만 이건 웬만해서는 알고 있을 겁니다. 주목해야 할 건 블랙스톤이에요. 블랙스톤을 선택하게 된다면 스택과 함께 수량이 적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팔십사 개의 블랙스톤을 소모해서 삼십 스택을 받는다는 뜻이에요. 유념하셔야 할 건 삼십 스택까지만 받을 수 있어서 삼십 스택 이상의 스택은 만들거나 발크스 조언을 통해 구하셔야 합니다. 또한 삼십 스택 이상은 함부로 쓰지 않는 편입니다. 또 블랙스톤 가격도 있어서 배보다 배꼽이 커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러면 발크스 조언이 부족해도 스택을 추가할 수 있겠죠? 아까 전 설명했지만 강화를 실패 시 기존 스택에 스택이 올라가면서 보관이 돼요. 이 스택을 아껴야만 하는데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릴게요. 보통은 올라가는 강화마다 사용하는 스택이 정해져 있어요. 노랑 장신구를 예를 들어서 말하자면 장으로 가는데 이십 스택, 장에서 광으로 갈 때 사십 스택, 광에서 고로 갈 때 오십 스택, 고에서 유로 갈 때 백십 스택 등 효율적인 스택이 따로 있습니다. 만약 고에서 유로 갈 때 실패해서 백십 스택을 썼어요. 그리고 실패해서 단계가 떨어졌다고 해봅시다. 물론 장신구는 무조건 터지는데 그렇게 쳐보죠. 그러면 다시 장에서 고로 가야 하잖아요. 이럴 때 나데리띠에 스택을 보관할 수 있어요. 오십팔 레벨 때 받을 수 있으며 금방 깨실 수 있으니까 추천드려요. 그렇지만 만약 나데리띠를 받지 못했거나 혹은 여러 개를 강화하다가 여러 스택을 보관해야 할 수도 있는데요. 이때 사용할 수 있는 꿀팁입니다. 여기에 사십일 스택이 있죠. 이미 장신구가 깨져서 지금 쓸모가 없는 스택이에요. 사십일 스택을 옮기고 싶지만 나데리띠에도 십이 스택이 있어요. 스택이 없는 부캐릭터를 선택합니다. 부캐릭터에게 십이 스택을 먼저 주고 다음 영 스택이 된 나데리띠에 사십칠 스택을 줍니다. 다시 부캐릭터한테 들어가면 사십칠 스택을 갖고 있죠? 나중에 사십칠 스택을 쓸 일이 있을 때 부캐릭터로 들어가서 다시 꺼내면 됩니다. 말하자면 부캐릭터를 걸어다니는 나데리띠로 쓸 수가 있는 거죠. 검은 사막의 현질은 필수 기능은 아닙니다. 다만 편의를 위해서는 현질을 해도 좋죠. 편의성을 언급할 때 주로 나오는 건 메이드, 천마의 뿔피리, 가방칸, 가방 무게인데 여기서 설명할 건 메이드입니다. 메이드는 창고 메이드와 거래소 메이드로 따로 나눠 있으며 각각의 메이드를 통해 물건을 옮길 수 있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고 메이드 모양을 누를게요. 전부 호출 가능이라고 뜨죠?
창고 메이드를 우선 써볼게요. 우클릭을 통해 캐릭터 가방에 있는 아이템을 창고로 옮길 수 있고 반대로 창고에 있는 아이템을 다시 캐릭터 가방에 옮길 수 있습니다. 유의할 점은 모든 마을 창고가 보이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영진의 수도 창고만 보입니다. 여기 하이델 도시가 보이시죠? 제가 글리시 마을 바로 옆에 있는데도 하이델 도시가 뜨는 거예요. 거래소 창고를 켜면 거래용 창고와 연결됩니다. 마을 창고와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지만 거래소 창고는 큰 특징이 있습니다. 언제든 거래소를 통해 물건을 구매한 후 거래용 창고에서 캐릭터 가방으로 옮길 수 있다는 거예요. 초보자 땐 정말 편리한 기능입니다. 야수의 영약이나 간편한 크론 정식, 여행자의 지도 등 바로 캐릭터 가방으로 옮길 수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거래소 창고에 해물을 곁들인 크론 정식이 없죠? 그러면 해물을 곁들인 크론 정식을 구매할게요. 다음으로 해물을 곁들인 크론 정식을 캐릭터 가방에 옮깁니다. 어떻게 보면 바로 오는 택배 느낌이에요. 참고로 거래소에서 구매할 때는 메이드가 소모되지 않아요. 이 메이드들은 쿨 타임이 있기 때문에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 출석 체크로 간혹 뿌리기도 하고 할인을 자주 하는 편이라 천천히 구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대망의 마지막 꿀팁입니다. 저는 이 설정이 있다는 걸 알고서 정말 행복했어요. 저는 유아이를 인테리어처럼 애착을 갖고 설정하거든요. 그리고 검은 사막에서 튕기는 순간 열심히 올려두었던 그 모든 유아이들이 날아가게 되죠. 예시로 여기 유아이를 보여드릴게요. 일부러 모든 유아이를 비웠습니다. 물론 저장은 하지 않았죠? 여기서 예시를 누르고 게임 설정을 누르면 설정 저장소가 있어요. 설정 저장소를 누르면 올리기와 내려받기가 있습니다. 내려받기를 눌러보죠.
짜잔!
잃어버린 유아이를 다시 찾아왔습니다. 만약 유아이를 아낀다면 꾸준하게 올리기를 통해 저장해 주시고 불의의 사태로 사라지게 됐을 땐 내려받기를 통해 복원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튕겼을 때마다 새로 유아이를 설정하지 않아도 되겠죠? 이번 편으로 뉴비가 모르면 손해볼 꿀팁들을 마칠게요. 당연하지만 패치나 업데이트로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유의해주세요. 크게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데 사실 더 깊숙이 설명할 것도 많고 더 알려드려야 할 것도 많아요. 그건 따로 정리해서 유튜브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댓글로 꿀팁을 알려주시면 나중에 동영상을 제작할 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니 언제나 정보 공유는 환영합니다. 다음 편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윤바.